에스카 당신, 대체 뭔 짓을 한 거야?
아, 이재영 뭐 아니. 와, 배그 진짜 개오랜만에 한다. 거의 뭐 1년 만인데? 로비 재시작? 와, 많이 바뀌었다. 나 땐 이런 거 없었는데. 3렙 가방보단 2렙 가방이 더 낫지? 더 이쁘니까. 아, 제발. 아, 들어가서 먹었어야 되는데. 아! 아! 밖으로 가안 돼! 밖으로 가안 돼! 아, 씨! 오케이, 사람 발견. 여기 위 언덕 위에 있어요. 아! 아! 미친 새끼! 아, 진짜 개오바야, 이 게임. 개병 같은 게임. 아, 새벽에 인재형한테 그거 받았다. 배그 강의 받았어. 쏘는 법. 솔로? 아니, 사녹이나 에란겔만 하라 했거든? 사녹으로 연습하자. 6월달 안에 치킨 하나만 먹어보자. 아, 근데 나 M4로밖에 연습 안 해서 딴 거 못 쏘는 거 아니야? M4로밖에 연습 안 했는데. 가보자. 일단 오른쪽에 내리는 있으니까. 연습한 대로 왜 안 되지? 아, 근데 이렇게 너무 허허벌판으로 다니면 안 돼. 조금 엄폐가 살짝 있는 곳으로 움직임을 해주는 게 좋다 그랬습니다. 야, 임마 내가 샷 쏘는 거 배웠다니까? 걸리면 죽는 거야 그냥. 어, 뭐야? 이거 어떻게 지지? 아, 점프샷 하면 안 되는구나. 이 녀석. 너 거기냐? 난 여기다. 자웅을 겨뤄보자. 누가 더 운이 좋은지, 누가 더 총을 잘 쏘는지 3분 뒤에 보자. 운은 내가.
우는 내가? 좋아요. 경찰조끼, 붕대, 이별 스코프, 그 다음 에너지 드링크까지. 나머지 무시. 바로 전쟁. 선빵 칩니다. 까빠 없이 갑니다. 마! 나오라. 우이. 까빠 없이 갑니다. 아, 내가 이배율은 쏘는 법을 안 배워가지고 잘 못 쏘네. 아, 레드도트만 배웠었구나 내가. 반동을 처음 잡아봤어요. 예. 술탄 던진 거야? 저격이다. 어? 왜 거기서 내려? 때려야 되는데, 어? 도망치자. 야, 죽어도 먹고 죽자. 뭐라? 먹었는데? 어. 없는 척. 명훈이! 명훈이야! 콱! 아, 또 왔어. 애석하게도 저한테도 저격이 한 명 있군요. 나이스! 저격수 개새끼. 속보! 내가 잡은 애 시체 어디 있는지 모름. 무서워서 들어감. 뭐야 이거? 스크스는 라이트 그립이 좋다 했어. 습관이 들어가기 전에 쏘는 법밖에 안 알려줬다니까. 이거 그냥 이렇게 앉아서 쏘는 게 좋다고. 앉아서 좀 내리면서 쏘라고. 그게 다야. 아, 딱 인정이 뒤에 서가지고 이렇게 대신 이렇게 막 잠깐 줘봐 줘봐 하면서 이렇게 딱 보여주고 거기서 쏘고, 도현이 에임은 괜찮은데? 약간 이런 피드백을 받았다 이거지.
여기 무조건 있을 텐데 사람. Holy shit. 연막. 레이저 빔! 있다. 있나? 없는 건가? 아, top 10! 우와. Yes! Yes!
에스카 당신, 대체 뭔 짓을 한 거야?
이재영 뭐 알려주지 하루 만에 그냥 이렇게 치킨을 먹어도 되는 겁니까? 와, 처음 먹었다 솔큐 치킨. 엄마 먹었어. 와, 이거를 1등을 해버린다고? 딱 4판 했거든요? 치킨 먹으니까 기분이 좀 째지긴 하네. 아, 저번에 아까 걔가 수류탄 날릴 때, 아, 뭔가 잘하는 사람인데, 아, 이거 질 것 같은데, 아, 이거 질 것 같은데 했는데 이겼다. 아, 나 진짜 2배율 쏘는 법은 안 배웠다니까? 레드도트만 배웠어. 뭐지 이거? 뭐가 하늘에서 뚝 떨어졌는데?